사냄이 제일 오래 걸리지 뭐. 어쩔 수 없잖아. 뭐야 이거는. 슬픔의 안식처를 이용해서 <laughs> 아, 귀찮은 거 다 시키네 그냥. 근데 뭐, 야, 뭐야, 나왔나? 야, 나왔나 이거? 나오는 건가? 나왔다. 뭐야, 금방 잡았네? 뭐야? 이런 미친! 아, 여기 명자씨가 이렇게 많다고는 얘기 안 했잖아요. 아씨, 깜짝이야. 뭐야. 깜짝이야, 씨. 명자씨 많아갖고 놀랬네. 뭐야 이거는? 야미. 오가 잡아야 되나? 밟으면 되나? 나왔다. 뿡, 뿡, 뿡. 야미. 미안해요. 살려줘요. 우와. 그냥 여기엔 안 좋은 추억밖에 없어. 뭐가 또 나오나? 뭐야, 얘 면역인데? 겁나 어둡잖아. 공겜 맞다니까? 뭐야, 얘 문양은? 아우, 안 보여. 선생님, 저 야맹증 있어요. 나 진짜 안 보여.
나 진짜 안 보여, 얘들아. 뭐 있니? 뭐 있니? 씨발, 보이질 않아. 뭐야, 이거는? 어, 뭐야? 어? 뭐야, 됐다. 왜 됐지? 끝? <laughs> 왜 됐지? <laughs> 가장. 다른 생체 코드 2개가 더 필요합니다. 2개가 더 필요합니다. 2개가 더 필요합니다. 됐다. 드레드노트에 올라타 무기를 비활성화하세요. 임무, 임시방편을 완료하세요. 되게 쓸데없는 거 주네. 아, 근데 나 이제 저런 미션 가는 게 무서워요. <laughs>
수호자님, 그간 우리는 닻이 형성되는 걸 막으려고 계속 방어하기만 했습니다. 이제 주도권을 잡아야 합니다. 닻을 무력화할 수는 없지만 외번 파동을 멈출 수는 있습니다. 그럼 시간을 벌 수 있겠죠. 드레드노트에서 뵙겠습니다.
눈가락까진 괜찮아.
수호자, 영혼의 전당으로 가서 외번 닻을 분리하십시오.
외번닷을 분리하라고?
거기서 만나죠. 우리가 닻을 멈춰야 합니다.
아, 나 저런 것만 봐도 이제 소름이 끼치네. 씨, PTSD가 와가지고. <laughs> 홍포하는 굴복자를 처치해라. 어, 깜짝이야. 아, 맞다. 얘네 이제 야수 나오지, 이거. 아, 그것 때문에, 그 경이모 때문에 PTSD가 와가지고. 이런 것도 못 보겠어. 옛날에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 아, 근데 못 보겠어, 이제.
어씨, 깜짝이야. 아, 시간.
필요한 것은 전부 갖췄습니다. 군체 시스템은 역겹지만 효과적이죠.
아, 씨.
드레드노트의 힘은 엄청나지만 무기 통제력을 잃게 만들면 스스로를 공격하게 할 수 있습니다. 외번 닻을 분리하면 우리를 승천 차원으로 끌어당기지 못할 겁니다. 누가 우위인지 보여주십시오.
아, 예, 예. 예. 와, 좀 징그러운데? 어디지? 밖인가 본데? 밖으로 나가야겠다, 이거는. <clears throat> 계속 이 드레드노트 자체를 맵을 계속 사용하기는 하네요. <laughs> 어서 오고. <clears throat> 어디야? 아, 여기 있다. 마법사 머리.
내 왕좌에 무단 침입하다니.
뭐야?
안 돼.
항해사의 메아리? 야, 목소리 뭐야? 많이 낯이 익은데? 아, 잠깐만. 나 그 느낌 났어. 나는 가오리다. 왜 이런 느낌이 나냐, 갑자기? 느낌이 딱 그건데? 너만 쓰니? 나도 써. 딱 그 목소리에 삘이 왔어. 생존? 야, 존나 뛰어.
그럴 리 없어? 뭐야, 왜 이름이 그럴 리 없어요? 어씨, 무서운데?
나는 굴복자의 왕이다.
응?
최초의 형사다.
아!
나는 심연에서 일어난다.
메아리입니다. 오릭스의 기억과 연결된 걸까요?
오!
왕이여, 항해사여, 우리에게 돌아왔구나.
시브아라스, 우리의 전쟁은 어떻게 되었나?
너는 하늘의 전사 손에 죽었다. 그가 지금 네 앞에 있다.
그가 죽었다고.
슬프게도 그렇다, 오라비여. 너는 죽은 신의 기억일 뿐이다. 네가 항상 되고 싶었던 검이지.
이야.
나는 낙하의 죽음으로 겨우 힘을 얻었다. 벌레의 사체로 내 왕좌를 조각했다.
네 형체는 너를 죽인 살인자가 죽으면 부활할 것이다. 네 왕좌 또한 복원될 것이다.
내가 파괴되었다면 절멸되어도 마땅하다. 내 후계자, 내 살인자여, 앞으로 나오라.
아이처럼 굴지 말아라. 너희 둘 다. 우리는 마침내 새로운 길을 만들 자유가 생겼다.
안 돼. 다시는 우릴 떠나게 두지 않겠다.
아, 이 조합 죽인다. 오야, 잠시만. <laughs> 저기요.
말도 안 됩니다.
잠깐만요.
필요합니다.
잠깐만요. 씨발, 잠깐만요. 이 새끼야. 이 새끼도 또 시작이다. 씨, 미친놈들아.
그들의 칼을 날카롭게 펴려.
몰라. 뒤도 안 돌아보고 뛰어.
거짓말이 내 논리의 진실이 되게 하라.
와. 뭐, 여기 어디야? 여긴 어디요? 와, 뛰세요. MK2 뭔데, 이거? 아씨, 징그러. 아, 징그러, 벌레.
오! 요호, 오! 오, 존나 도망가. 오! 어, 미친 개징그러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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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씨, 야, 존나 커, 미친, 오. 오, 야, 너무 큰 거 아니냐? 아, 내 비행기. 살려준매. 오우. 어? 랑자세이?
하, 내가 사라지기 전에 상황을 설명해야 할 것 같군. 빨리 할게. 그녀를 데려올 방법을 찾으려고 했어. <laughs> 뭘 했는지 묻지 마. 어차피 효과는 없었어. 난 늘 하던 대로 한 건데 이제 나한테 남은 건 뭐지? 아무것도 없잖아. 아무것도.
갬빗이 있어.
내가 이럴 줄 알았지. 희망을 품다니 멍청했지만 어쩔 수 없었다. 그냥 네가 알아줬으면 해서. 너를 탓하는 건 아니야. 다 내 탓이지. 이게 나야. 항상 그랬지. 그러니 찾으러 오지 마. 난 이미 반쯤 죽었다고.
뭐야? 무슨 일을 벌이려는 거야?
우린 상대를 압니다. 항해사의 메아리. 우리가 기억하는 오릭스가 아닌 오릭스의 기억. 그가 드레드노트를 깨우고 닻을 내려 굴복자들이 여기 있는 거죠. 그리고 공포의 군단은 그의 칼이죠. 에리스를 죽인. 그는 당신이 그를 죽였단 걸 몰랐지만 오릭스의 관심은 끌었습니다. 알게 된 후로는 제법 충격받더군요. 정신이 산만해져 있습니다. 시험하려 들 테니 이용하세요. 지금 시브아라스와 사바툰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라비의 기함을 전장으로 삼았죠. 거기다 방랑자는 사라졌고 문제는 두 배에 지원은 절반이죠. 에리스를 잃어서 힘들었을 겁니다. 어려울 때 본심이 드러나죠. 집중력을 잃고 후퇴할 수는 없습니다. 정보가 필요합니다. 드레드노트로 오십시오. 가능한 방법을 찾고 메아리를 파괴해야 합니다. 그냥 둘 순 없습니다. 불가능하게 들리겠지만 당신은 이미 그를 죽였으니 다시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 뜰 거면 한 번쯤은 굴복자처럼 변해갖고 막 좀 이게 빵야 빵야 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끝났네요. 이게 끝난 거고 2마까지 기다려라인가요?